터프가이님, 오늘 어디로 가시나요?
오늘이요?
예.
어, 안양, 안양에 있는 어, 지역난방 어, 분배기 교체 그리고 각방 온도를 새로 설치하신다고 해서 전기팀하고 같이 만나기로 했는데, 우리 팀이, 전기팀은 벌써 도착했는데 우리 팀은 <laughs>
어, 그럼 지각하시는 거네요?
그쵸? 아, 지각해야죠.
어, 어떻게 기다리고 계시는데 망설이진 않으시나요? 긴장되진 않으세요?
긴장이요?
예.
아니요. 그 아저씨 잔소리가 좀 많아서 좀 힘들 것 같아. 긴장 <laughs> 좀, 좀 먹을 것 같아. 어? 우리 준비를 좀 해, 빨리빨리 했어야 되는데 준비를 많이 못했네요. <laughs>
그래도 잔소리 들으셔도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좋은 기회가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.
그래야죠. <laughs>
터프가이님의 실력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실력이야 뭐 인증된 거 아니야?
예, 저번에도 한번 영상, 여러 영상들 보니까 좋은 실력들이 보이셔가지고 좋았습니다.
아, 그랬어요.
예.
음, 음, 앞으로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앞 왼.
A few moments later.
어, 그냥 잘라요. 잘라? 네, 잘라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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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이거 자르고, 엑셀 가위로 자르고, 그 옆에 쳐, 그냥. 그 밑에, 밑에부터 치세요, 그냥. 그 밑에부터. 뭐야, 이거 가스잖아. 기름이라고 써있는데, 가스요.
아, 그렇죠.
예, 이런 족같은.
떠프가이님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, 지금?
가스 분배기를 가져와, 기름 분배기를 가져와야 되는데 가스 분배기를 가져왔잖아.
바보 같은 놈 같은.
아, 진짜 돌아다니시겠다. 이야.
A few moments later.
기사님, 지금 배관을 자르고 계시는데 배관 자르는 이유는 어떤 이유신가요?
배관이 지금 원래 있던 배관이 살짝 높아서요.
네.
다른 걸 저희가 연결을 하려고 그러는데 연결을 하면은 너무 높아질까봐, 너무 높아지니까 조금 내리, 내리는 거예요.
네. 길이를 지금 조정하고 계시는 중이신가요?
그렇지요.
지금 조립하고 계신 건 어떤 건가요?
배관이 짧아서 연결을 하려고 유니언이라는 밸브 연장 부속을 쓰고 있습니다.
지금 사용하고 계신 공구는 어떤 공구이신가요?
엑셀 가위라고 이런 관들을 플라스틱 관 이런 것들을 자르는 공구입니다.
가위가 참 잘 드네요.
네, 잘 됩니다.
근데 지금은 내일 주문, 주문 제작해야 돼서 내일 안 된다는 거죠. 네. 그렇죠.
그때보다 빠르네.
어, 내 장갑을
네.
장갑에 손등을 완전 발라놨네?
이거, 이 장갑 끼고 일하라고 하는 소리예요, 지금?
A급.
진짜 어이가 없다. 아, 그 소리는 내가 하자.
왜 실수를 하셨습니까? 그러니까요.
어? 아, 이거 잔소리가 안 할래, 안 할래, 안 할 수가 없구만.
A급.
어?
위에 것만 조이면 돼. 밑에 거는 다 조였어요.
이게 좋은 게 아닌데, 형님.
어디 밑에?
밑에가, 밑에를 잡고, 유니언은 밑에를 잡고 돌리면 되잖아요.
응.
그리고 몽키를 밑에를 잡고 위에를 돌리면 몽키가 두껍, 두껍다는 말이 안 나오지.
응. 응.
그리고 요게 형님 딱 조이면 끼리릭 소리 나잖아.
응.
거기까지 조이는 게 맞아요. 그래야지 꽉 조여지는 거지. 그 엑셀배관 잘 넣고
끼리릭 뚝. <laughs> 부러지는 소리. <laughs>
이렇게 조여야지. 죽어도 안 빠지게.
다 조였어요?
네, 여기도 조여요. <laughs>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면 돼.
한번 보셨으니까 그대로 따라해 보시죠. 네.
왼팔을 많이 써야 돼, 왼팔을. 끼리릭 소리 안 나는데? 아직도?
응, 됐어 그냥.
응? 아직도 안 나는데?
됐다, 그 정도.
사장님, 그 지역난방 분배기 교체 좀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그 누수 되기 전에 이제 부식이 많이 됐으면 교체를 하는 거죠.
네.
왜냐하면 뭐 아래쪽에 물 쏟아지기 전에 하시는 게 낫지. 뭐 쏟아지고 나서 하면은 이미 아랫집에 돈 물어 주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그 전에 교체하는 게 맞죠.
아,
그쵸? 어?
맞습니다.
아니, 아랫집에 돈 물어주고 나서 교체하셔도 되세요.
그 많은 피해가 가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이거 그쵸. 아랫집에 뭐 도배해줘야지 뭐 해줘야지 이러면은 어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
돈만 더 들어가죠.
그쵸. 어, 그, 그 세상 사는 거 쉬워요. 돈, 돈 좀 덜 쓰고 싶으면 아, 딱, 아, 여기 이거 교체해야 되겠구나 생각되면 그냥 교체하세요. 그냥 그게 맞으세요. 음.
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혼, 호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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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난.
호남보일입니다.
아, 호난 형님.
인사 안 해? 인사해줘. 오늘 현장 지금 왜 이 시간에 어? 현장에 오셨나요?
어, 다른 현장에 계셔야 되는데 왜 이 시간에 다시 이쪽으로 이동하셨죠? 호난 형님?
저 원래 수원 중앙, 중앙난방 분배기 네 개짜리 무선각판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고객님이 분배기까지 교체하신다고 그래서 오늘 그냥 펑크나고 내일 하기로 했습니다.
예. 아, 그럼 내일엔 가시는 거 맞으신가요, 그러면?
네, 가야겠죠?
그럼 그 고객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<laughs> 야, 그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, 상상이 부탁하는 건 좀 저도 잘 부탁하겠습니다.
<laughs> 무슨 안내 왜? 어?
우리 국가대표 보일러는 서비스도 잘 되니까 손님을 맞이해서 잘 해드려야죠.
아, 그럼요. 어? 사후관리, 어? 파, 열심히 해야지. 사후관리 뭐 그거는 어?
뭐 분배기 왜 이렇게 많아요, 대표님 여기?
하나는 잘못 가져왔어. 육 구짜리인데 칠 구짜리, 칠 구짜리 가져왔고, 여기다 이거 가스잖아. 딱 보니까. 어? 내가 잘못 챙겼네?
두 개네요?
네, 하나 사왔어 그냥 여기 드려야지.
저도 네 개짜리 사서 갈까요?
응?
네 개짜리 사서 갈까요?
형님, 거기까지 좀 끝내고 밥 먹으러 가죠.
형님.
A few moments later.
아직 인테리어 현장이라서 먼지가 많아가지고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.